병신.
뭐야?
앞집에 나와서 폭 갔어.
뚝배기 바꿔줬다.
고! 뺏긴다, 길 뺏긴다.
죽었어, 죽었어. 와, 뭐야.
애답이다, 나가야 된다.
오.
정호야, 어떻게 갈 거냐?
종호 잘 쏜다. 두 발만 더. 그렇지.
한 명 기절 뒤에.
죽여, 죽여. 확인사살, 확인사살. 왼쪽, 왼쪽. 종호가 마지막까지 봐줘.
다른 애야, 다른 애.
거기 있다. 그렇지, 나이스. 나 뚝배기도 없는데 뚝배기 맞고 죽었냐. 아, 야, 앞에 달린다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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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타.
아, 내 쪽에 하나 돌았어. 정호야, 내 쪽에 하나 돌았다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어, 오른쪽, 오른쪽.
아! 밖에 나 자기장 안에 쏜다.
오른쪽 나무, 앞에 나무 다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거기까지만 가자, 제발. 엎드려. 그렇지!
뒤에도 있는데.
피 빨아, 피 빨아, 빨리.